오늘은 잠언필사 칠십팔 일차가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자기 반성과 근면이라는 두 가지 주제를 보시면서 잠언 이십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먼저 이십이 절까지는 자기 반성에 대한 얘기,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은 근면을 통해서 번영이 성취되는 얘기가 나올 겁니다. 십구 절부터 보시죠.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그러니까 자신을 타인을 통한 공감으로 돌아볼 수 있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나오죠. 다시 말하면 저 사람의 어떤 걸 보면서 아, 저 사람이 저런 행동은 옳지 않은데 하면서 내 스스로 되돌아보는 거죠. 이 대표적인 게 성경이죠. 성경에서 어떠한 죄진 사람이 나오고 그 죄인을 통한 어떤 형벌을 당하는 걸 보면서 아, 그러면 안 되겠구나. 혹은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사람을 통해서 다시금 자기 반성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성경이 그래서 인생의 어떠한 지침서라고 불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들이죠. 이십 절입니다. 스올과 아바돈이 나오는데요. 스올과 아바돈은 이제 지옥이에요. 죽은 자가 거하는 처소를 뜻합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 중에 하나님 나라에 가지 못한 자들이 머무는 곳인데 이곳은 만족함이 없다 그러죠. 근데 이어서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다. 그러니까 둘이 동의어를 이으는 거죠. 결국 인간이 자족하지 못하고 욕망을 추구하는 삶을 산다면 결국 죽은 자가 거하는 처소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이십 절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그러니까 결국 사람은요, 교만하지 않고 겸손으로 하나님의 칭찬, 즉 사람의 칭찬을 갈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칭찬을 바라며 정직하게 살아가면 아무도 안 보는 곳에서도 하나님은 아시니까, 은밀하게 보신 하나님을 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칭찬을 받으려면 어디 곳에도 내가 정직하게 살아가죠. 그러면 이 사람이 단련이 된다. 단련한다는 거는 이 사람이 힘을 키우거나 지식을 키우거나 할 때 단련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이 사람이 점점점 커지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이십이 절, 미련한 자는 곡물과 함께 절구해놓고 공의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이 벗겨지지 아니한다. 어, 좀 약간 폭력적인 문구인데 그만큼 미련은 지혜를 거부하는 자신의 어떠한 고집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잘 알아 나를 막 이러면서 교만함이 있는 거죠. 근데 막상 막 그렇게 병이 걸리고 모든 게 무너져 있는 상태에 가도 그 사람은 안 변하죠. 그거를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아 생긴 거라고 믿지 않아요. 그렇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타인이, 타인의 어떠한 뭐, 여기도 본 것처럼 절구해놓고 공의를 찌를지라도 타인이 어떻게 막 학대하거나 <laughs> 타인이 막 억지로 해서 이 사람이 지혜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결국 자기를 스스로 자각해야지만 지혜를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자기 반성으로만 자각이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이십이 절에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보거나 또 저희들 스스로 볼 때도 내가 뭔가 정말 다 잃어버리고 간절해져야 아, 하나님이 진짜 필요하다 이렇게 떠올릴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구석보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더 지혜롭고 편한 방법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근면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지극한 관심과 사랑으로 행하라라는 것이. 직장도 마찬가지, 내가 어디 교회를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 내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부지런히 살핀다. 정말 관심을 계속적으로 기울여야 된다는 거죠. 한 가지 일을 하더라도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돈이 없어질 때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문제가 생길 때에도 방종하지 말고 우린 끝났다, 혹은 에이, 포기하자, 대충하자 이러지 말고 성실하게 그것을 지키면서 때를 기다리라는 겁니다. 마치 딱 코로나에 어울리는 이십사 절이죠. 문제가 생길 때에도 막 여러 가지 포기하거나 혹은 방종하지 말고 성실하게 그것을 지키면서 때를 기다리라. 때를 기다리면 이십오 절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라. 하나님은 항상 성경에서 근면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근면하면 꼴을 결국에는 얻을 것이다. 근데 여기 있는 근면은 아까 앞에도 나왔지만 자기 반성, 미련한 자 그 비유가 나왔지만 하나님의 칭찬의 기준이에요. 근면이. 그러니까 이럴 수 있잖아요. 나 일 너무 열심히 해야 되니까 교회 안 갈래요. 일 열심히 해야 되니까 기도 안 할래요. 주일날도 그냥 안 할래요. 아, 난 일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보면 근면으로 볼 수가 있잖아요. 아, 일밖에 모른다. 어, 워커홀릭이다. 어, 진짜 일을 좋아한다. 하지만 그거는 근면이 아니죠. 항상 우리가 요즘 세상에서도 많이 듣는 말이지만 속도보다 중요한 게 방향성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한테 맡겨진 일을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 이게 근면입니다. 그 근면이 결국 꼴을 얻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충실히 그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십삼 절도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어떻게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요. 내가 회사에 가면 나를 맨날 욕하는 사람, 나를 맨날 질책하는 사람 잔뜩 있고, 회사 자체 내에서도 나를 정말로 무슨 도구로 여기는 것 같고, 그런데 그 회사에서 어떻게 내가 지극한 관심과 사랑을 줄 수 있을까? 인간의 관점으로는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인간의 관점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미워 죽겠죠. 같이 있는 것 자체가 싫은데. 그런데 하나님이 이 직장을 나에게 맡기셨다. 나를 이 직장에 보내셨다. 파송과 사명의 개념으로 이걸 접근을 하면 이 이십삼 절이 가능하다. 그러면 이제 결국에 믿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언약의 하나님을 믿는 우리 백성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그 직장에서 혹은 내 일터에서 혹은 내 가족에서 하나님의 뜻을 열심히 이행하면 결국에 이루어지게 돼 있다. 그래서 저희 집 가문이 말씀드렸잖아요. 다 되게 돼 있다. 저는 근면하려고 노력하거든요. 다 되게 돼 있다. 결국에는. 이십육 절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돈을 많이 벌고 싶으신 분들은 이 구절부터 잘 보시면 됩니다. 근면함의 결과로 많은 부도 축적할 수 있다. 어린 양의 털, 염소, 이게 얼마나 중요한, 아프리카도 이 어린 양이 있으면 우선, 그리고 또 염소가 있으면 우선 먹고 산다는 건 지장 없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부도 축적할 수 있다. 그 근면함이 하나님의 뜻을 매일매일 구하고 그것을 이행하는 것, 실행하는 것이 이십칠 절 더 좋은 거예요. 이 말씀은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니라. 이제 고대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요, 가뭄이 오래되면 그 종들이 밥을 못 먹어서 죽었어요. 굶어 죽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주인네가 먼저 뭐 밥을 먹어야 되는데 먹을 게 없으면 종들은 아예 밥을 못 주는 거예요. 그럼 굶어 죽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얼마나 음식이 넉넉하면 네 요정, 여종에 먹을 것이 되느냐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뜻을 내가 매일 구한다는 거는 목사님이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내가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룰 수 있는 힘과 능, 그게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죠. 물질의 축복이거든요. 이 물질의 축복에 그냥 돈이 뚝 생기는 게 아니라, 뭐 우리 아들이 갑자기 직장에 툭 생기는 게 물질의 축복이 아니라 생활적인 여유로움도 주고 정서적인 안정까지, 이게 물질의 축복의 본 뜻입니다. 그러니까 생활적인 여유로움, 정서적 안정까지 다 줄 수 있는 게 물질의 축복인 것이죠. 여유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해도 시간이 막 모자라거나 어, 바빠 죽겠어라는 말이 안 나오는 거죠. 정서적 안정이에요. 어떠한 일이 생겼을 때 내가 화가 크게 나거나 우울해지거나 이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물질의 축복을 모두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윤양 목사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